아, 홈런 마음에 들어요. 이거, 이거는, 어, 정말 예상치도 못한.
아, 그래요.
야, 트럭 캠퍼로 올려서 쓸 수 있게 만드신 거죠.
네, 디즈, 네, 에어컨이며 뭐 냉장고, 전자레인지, 개수대, 심지어 여기 샤워실까지 있습니다.
아, 아 그래요? <laughs> 지붕 닫아버리면 저게 캠핑카인가 뭔가 보신 분도 많을 것 같은데요, 이거?
네. 안쪽에서 어, 샤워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야, 국산 카라반의 좀 자존심 같은 거예요, 사실. 그죠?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뭐 유럽 카라반, 미국 카라반들이 많은데 벌써 꿋꿋하게 국산 카라반들을 생산을 하고 심지어 이런 홈런까지.
네.
<laughs> 네.
서로 막 서로 이 층에 간다 싸우고.
와, 야, 계단이 너무 예쁜데요? 남성들보다 여성분들 더 선호하시죠, 사실 솔직히. 히트는.
어, 결국은 여자분들이 선택하지 않으면 세상에서 살아남기 힘들더라고요.
그렇죠. 어, 핵심, 핵심적인 말씀을.
아, 예.
네. 야, 이거 정말 아, 특이한 제품입니다. 이렇게 <laughs> 이게 소형 트럭 캠퍼인데요. 아, 다음 기술에서 어, 새롭게 만든 아, 제품인데 이제 완성이 됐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포터인데요. 아, 포터죠. 네, 포터가 이렇게 들어와서 바로 올릴 수 있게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간단히 볼까요? 아, 실내 보시면 또 이렇게 나와 있고 차를 세우고, 자, 내려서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거 <laughs> 이건 뭔가요?
네. 아, 조그맣죠.
<laughs>
<laughs> 조그만 데다가 어, 모든 기능은 사실은 다 넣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잠깐만요. 이거 가서 보시죠. 제가 사실 촬영 많이 했지만 요거 지금 원래 이제 다음 기술은 에어 카라반 히트가 유명하잖아요.
예. 네. 네네, 히트. 네.
근데 여기 보시면 요게 지금 히트 제품들이죠.
네, 히트.
예.
이거는 이제 신형 히트 플러스라는 제품.
네, 네.
히트보다는 한 뼘 정도 커진 모델.
아, 근데 요게 축소가 돼갖고 트럭 캠퍼로 올려서 쓸 수 있게 만드신 거죠.
네. 네, 디자, 네, 거의 같은 디자인으로 이렇게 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laughs>
네, 사이즈는 작은데, 어, 아, 힘들었어요.
네.
이 작은 공간 안에 에어컨이며 뭐 냉장고, 전자레인지, 개수대, 심지어 여기 샤워실까지 있습니다.
네. 아. 아, 그래요?
<laughs> 어, 아까 어, 보셔, 못 보셨을 수도 있는데, 어, 샤워실 기능까지 있는 모델입니다.
네. 자, 일단 좀 외형적으로 좀 보겠습니다.
네네.
자, 뭐냐면 이제 캠퍼입니다.
네.
자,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될 거. 어, 캠퍼가 지금 법적으로 옛날에 문제가 많았잖아요.
예, 많았습니다.
지금은 말끔 해결된 겁니까?
지금은 다 합법화되어 있죠.
네, 그러면?
합법화되어 있고, 어, 몇 가지를, 어, 규정을 지켜줘야 되는데, 그 다음에 그 인증되어 있는 결속장치, 그리고, 어, 캠퍼를 차에다 싣고, 해당 차에다 싣고 어, 교통안전공단에 들어가서 어, 경사도 테스트까지 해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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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사, 뭐 예를 들면 경사 차 기울기 테스트에서 얘가 넘어지는지 안 넘어지는지까지 확인을 해, 하면 어, 캠퍼의 그 인증서가 나, 따로 나옵니다.
아, 네. 아, 네. 네.
일련 번호가 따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돼야지만 합법입니다.
아, 요거는 합법이 될 수 있다는 거고요.
네, 합법이고 저희가 이제 구매하시는 고객분들한테는 저희가 모든 인증까지 다 받은 상태로 어, 출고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가격은 맨 나중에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자, 먼저 보시면 이 포터 투죠.
네. 네.
자, 이 차량만 실 수 있는 게 아니죠.
어, 포터 봉고 다 가능하고요.
차량은 어느 게 다 실을 수 있나요? 어느, 어느 차량? 네.
그 다음에 포터 중에서 어, 이 슈퍼캡이라고 있어요.
네.
뒤에 여기 쪽유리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네, 슈퍼캡.
예, 슈퍼캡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슈퍼캡에 지금 현재 이 차량은 초장축입니다.
네.
어, 그리고 슈퍼캡의 장축까지도 실을 수 있어요.
아, 사이즈가 맞아요.
예, 가능합니다.
어, 봉고는요?
봉고도 가능해요. 적재함 사이즈가 같이 나오기 때문에 봉고도 다 가능하고, 다만 이제 더블 캡이라든지 이런 쪽에는 저희가 아직은 안 됩니다.
봉고도 마찬가지로. 네. 아, 안 되죠. 아. 그러면 이제 차만 중고를 사오든 뭐 차만 있으면, 아니면 집에 있는 포터나 봉고가 있으면 이것만 사서 그냥 싣고 다니면 되는 거네요.
네. 네네. 네, 싣고 다니면 되는 거죠.
화물로.
예.
결속 다 되니까.
네, 결속 다 되고 하니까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실 생각을 하셨을까? <laughs> 보통은 이렇게는 안 하거든요. 근데 제가 보니까 에어카라반의 축소 형태라서 위에 폴딩 지붕이 접히잖아요.
아, 그래. 예. 네네.
이거 지하에 들어가죠.
지하에 들어가고요.
네.
어, 얘가 이제 더 많이, 본체는 어쨌든 낮은데, 어, 더 높아요.
네.
사실은 얘가 차 위에 올라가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어, 요 낮은 공간을 더 화, 활용하기 위해서 팝업되는 부분을 갖다가 더 많이 시켜놨어요. 높이가. 그래서 실내, 실내에 들어가면 또 공간이 또 굉장히 넉넉하게 나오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아. 자, 그 이게, 이게 실은 상태에서 아파트 지하주차장에 들어갑니다.
네, 요게 전체 높이가 차마다 차고가 조금씩 다 다릅니다.
네.
스프링을 보강을 했든지 아니면 그냥 일반 스프링을 사용하는 거에 따라서 다른데, 저희가 기본적으로 나오는 거는, 어, 기본 베이스에서 나오는 거는 이천이백이 나옵니다.
음. 아.
이천이백 나오니까, 어, 주차장에 넣으실 분들은 일단은 높이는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뭐 어쨌든 지하가 들어갈 것 같고요.
네.
자, 보시면 지금 이제 트럭 캠퍼기 때문에 요게 지금 차가 들어와서 딱 올려진 상태고 내리진 않았어요.
네. 네.
자, 중간에 떠 있습니다.
예, 떠 있죠.
네, 요걸 이제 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수동입니다.
수동으로 이렇게 내리면 되나요? 자, 보여주시죠.
네.
아, 돌려서 그냥. 아, 내리고, 여기도 돌리고, 어, 내려서 돌리고, 네, 딱, 네, 내려와서 돼 있고, 네, 여기도 한 번 더.
이쪽에 내리고, 예, 내려오고 앞쪽도 한 번 더 내려주고.
돌리는 건 뭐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여기 위치 맞추기는 조금 힘들 수도 있겠네요. 처음 운전하시는 분들은.
네, 그렇죠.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제 반대쪽에서도
네, 네, 네.
아,
조금.
음, 아, 좀 땡겨서. <laughs> 네, 이런 제품은 처음 봤습니다. 저도.
예, 제품은 무겁지가 않아요. 다 포함을 해도 어, 삼백육십 킬로그램에서 사백 킬로그램 정도 나가거든요.
네. 요게요?
예.
그렇게밖에 안 나가요?
굉장히 가볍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예, 삼백육십에서 사백 킬로그램 정도 나오게끔 저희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중량이 많이 나가서 힘들다 그런 느낌은 안 들으셔도 돼요.
삼백 킬로미터, 사백 킬로미터 사이? 어, 네. 어, 제가 궁금한 게 되게 많습니다. 물부터 전기까지 다 물어볼 건데, 네.
네. 조금씩 이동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자리만 잡으면, 아, <laughs> 성인 남자가 땡길 수도 있네요.
네. 위치만 잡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네, 가볍게 그냥 왔다 갔다 합니다.
어,
차에까지 딱 안착.
네. 네. 다 올라갔죠.
이렇게 되면 이제 차에 다 안착이 됐고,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적재함을 닫기 위해서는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얘를 뽑아 올려요.
아, 분리가 되는군요.
네, 그러면 이제 적재함을 닫고 결속 장치하고 주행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 결속장치는 어떤 게 돼 있나요? 여기서?
현재는 지금 이 차에는 안 돼 있는데 결속 장치는 인증되어 있는 결속 장치가 따로 있어요.
네. 아, 그거를, 네.
프레임하고 결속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그렇게 간단히 끝나는 거군요.
네, 네 군데 빼서 어, 어차피 이제 적재함을 다 닫고, 얘는 적재함 안에 들어가는 사이즈거든요.
이렇게 하면, 네. 네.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붕까지 닫으면, 누가 봤을 때, 예.
네, 이천, 이천이백 나오는 거죠.
그렇죠. 높여서 지하 들어갈 수 있는 건데, 누가 보면 요 지붕 닫아버리면 저게 캠핑카인가, 뭔가 보신 분도 많을 것 같은데요.
네.
저거? 저게 뭐지? 막 그러면서.
근데 실내로 들어가야 이제 얘가 진면목이 나타납니다.
그렇죠. 자, 실내 되게 궁금하긴 한데, 먼저 여기 좀 서비스 도어, 여기.
<laughs> 네. 여기요.
예.
네.
어, 야, 또 의외로 수납 공간이 또 크네요.
네. 여기 안쪽에 다 짐을 다 넣을 수 있는 공간.
오.
네.
어, 저 반대쪽도 있죠?
네.
한번 볼까요?
반대쪽은 없습니다.
아, 없어요?
네.
아, 여기만 하나 들어가 있고, 요거는 지금 에어컨, 냉장고인가요?
여기만 있습니다. 네. 에어컨 벤트입니다.
에어컨 벤트.
예.
에어컨이 있어요.
네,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자, 전기는 어디서 인입해요?
어, 외부 인입은 여기서 들어가는데요.
네.
후방에서
네.
외부 인입은 여기. 일반 카라반하고 똑같아요. 카라반을 변경한 그런 모델이다 보니까 예, 여기다 하나만 꽂아주면 다 되고, 청수는 기본으로 들어가지는 않고 물펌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외부의 청수통, 예를 들면 아쿠아롤 같은 걸 갖다 놓고 어, 호스를 넣어서 안에서 끌어다 쓰면 돼요.
아, 아, 이렇게 들어가고. 청수는요? 네. 네. 아, 카라반처럼? 아, 물통 갖다 싣고 다니면서 필요할 때 내려서, 아, 그렇게.
네, 물통 싣고 다닙니다. 예.
그건 조금 이제 소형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근데 실제로 이 모델 자체가 물을 넣기가 굉장히 좀 불편합니다. 높이도 좀 높고 물탱크를 안에 실는다고 하더라도 적재함을 다 연 상태에서, 근데 간혹 캠핑을 가게 되면 이 적재함을 열지 않고 혹은 저쪽 하나만 열고 이렇게 사용을 하거든요.
아, 그렇죠. 네. 네. 음. 아,
그랬을 경우는 물을 넣기가 조금 불편해서 저희가 외부에서 그냥 쓸 수 있게끔 그렇게.
네.
예.
그렇게, 네, 알겠습니다. 전기 부분 안에 들어가서 여쭤볼게요.
네.
요거는 지금 포터인데 뒤에 이렇게 리프트가 있네요.
요거는 저희가 이제 쓰는 차량인데, 어, 어, 저희가 뭐 전기 오토바이, 예, 싣고 하기 위해서,
네. 아, 야, 근데 이거 리프트가 있는 차량으로 하게 되면은 발, 발, 발코니가 생겼네요, 여기.
예, 리프트가 있으면 좀 편하죠. 예. 없으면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게 사다리가 제공이 되고요.
아, 발코니가 생겨서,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자, 들어가시죠.
네.
야, 앙증맞다. 야, 이거는, 야, 혼자 아니면 두 명인데요. 딱 캠핑할 때.
네, 두 명 사용할 수 있는 뭐.
네, 아주 사이 좋은 분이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실제로 저희가 누워보니까 어른들의 애기 하나 정도까지는 가능하더라고요.
네. 야, 자, 그리고 이게 지붕을, 이 천정을 폴딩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답답하지 않고, 네,
공간이 나옵니다. 네. 네, 뭐 열면 환기도 굉장히 잘 되는 타입이고요.
네, 넓고 답답하지 않게끔 높이가 상당히 몇 센치예요?
네.
한 사십 센티미터 이상 올라가는 것 같은데?
예, 사십 센티미터 이상 올라갑니다.
어, 그 내리면 답답하겠죠. 근데 이제 이동할 때 내려야 되니까.
내리면 답답. 네, 그렇죠. 이동할 때는 내려서 이동을 하는 그런 타입입니다.
아, 그렇죠. 어, 근데 가서 피면은 뭐,
네. 그리고 이제 변환 테이블 같은 경우에도 어, 굉장히 좀 쓰기가 좀 편하게 돼 있는데,
네. 네.
이게 이제 리프트 타입이라 그냥 쭉 내리시면 됩니다.
음. 음.
원하는 높이까지 맞춰서 변환을 바로 시키면 되는데, 그 얘는 공간이 좀 협소하다 보니까 저희 고정을 하질 않았어요.
아. 네. 아.
대신에 굉장히 편하게 동선을 만들 수가 있어요.
요거 밖에 갖고 나갈 수도 있잖아요. 제가 봤을 때 밖에 갖고 나가시면 분 많을 것 같아요.
네, 밖에, 네, 밖에 같이 나가도, 네, 되고, 굉장히 또 이동을 하기 때문에 반대편에 사람이 앉거나 할 때도 굉장히 좀 편하게 할 수 있고, 예, 그런 구조로.
네, 갖고 나갔을 수도 있고, 요리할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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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침실 한번 전환시켜 주시죠.
네.
그래서 테이블을 내리고, 음.
등받이만 두 개 꽂으면 바로 그냥 변환.
아, 바로 끝이네요. 자, 올라가 보시면, 올라가시죠.
네.
그러면,
이쪽은, 어, 천칠백오십 나오는 거고요.
네. 네.
이쪽의 길이가. 이쪽은 좀 큰 사람이 주무실 때 여기 스툴이 별도로 있어요.
네. 아, 확장이 더 되는구나. 아, 요렇게.
얘를 갖다가 발받침으로 쓰시면 돼요.
아.
이렇게 들어가면.
아, 그렇게.
예, 길이. 그러면 천구백오십까지 나옵니다.
어, 대표님 올라가 보시죠. 같이 올라가 볼까요?
아, 네.
그래도. 아, 요렇게. 오, 그러면 저 앉았지만 성인 두 명이서 대화하고, 네, 식사하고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네. 뭐, 고스톱 치는 공간도 나와요.
세 명까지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세 명, 이렇게 사, 사, 삼각형으로 앉으면, 네, 세 명까지 칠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수납 한번 열어봐 주시면, 네, 아, 이렇게.
네, 이렇게 앉으면 그냥 평상처럼 되는, 네.
그리고 기존에 여기 소재나 이런 건 다 기존 에어 카라반의 소재가 똑같이 들어가는 거죠.
예, 같은 소재가 들어갑니다.
네, 저기 에어 카라반이 워낙에 좀 히트를 많이 쳤기 때문에 많은 분이 아실 거예요.
네.
그리고 상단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어 카라반의 그 제품 그대로 적용이 된 겁니다.
네. 예.
그래서 네.
네, 당기는 방식도 똑같이 들어가는 거고요.
어, 이게 밖에서 보는 거와 실내에서 보는 느낌은 아주 다르네요.
네. 아, 그래요.
이거 아마도 그 나만의 공간을 갖고 싶어 하시는 중년의 남자들. <laughs> 아, 이거
근데 있을 건 사실 다 있어요. 예, 작지만, 근데 이거 기획을 해서 한 오, 육 개월 정도 걸렸거든요.
네.
이 제품.
어,
근데 이제, 음, 여러 가지를 다 넣다 보니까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생각보다.
제가 반대쪽에서 볼게요.
네. 그러면 창문이 제일 큰 사이즈죠.
창문도 엄청 크네요.
천삼백에 오백오십짜리.
어, 그렇죠.
양쪽에 대칭으로 돼 있죠. 네.
그 개방감이 뭐 이거는 뭐 네, 네.
좋죠. 바닷가 같은 데나 뭐 경치 좋은 곳을 본다고 할 때는, 네.
창문이 양쪽에 이렇게 크게 두 개가 돼 있고, 여기도 이제 블라인드 설치되어 있지만 돼 있어서 미니 카라반, 그죠?
네, 양쪽에, 네, 두 개가 돼 있죠. 네. 네, 그 정도.
미니 카라반과 트럭 캠퍼의 결합.
네. 근데 제일 좋은 거는, 음, 모델 자체가 이렇게 크게 답답한 느낌이 안 들게 만들려고 많이 노력한 모델입니다.
네. 근데 화장실이 있고 샤워실이 있어요.
어, 화장실은 뭐 사용하기 나름인데 저희 기본적으로 샤워실 공간을 넣었어요.
네. 한번 보여주시죠.
네.
되게 궁금하거든요, 지금.
요거는 스툴인데 뭐 이동도 되고 하니까 제가 이렇게 올려놓을게요.
네, 그건 이제 빼놓으시면 될 것 같고. 네.
이 모델이
네. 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샤워를 할 때는 커튼이 전체적으로 한 바퀴 싹 돌아가요.
오.
네. 그래서 안쪽에서 어, 샤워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야. 어, 대표님 들어가 보시죠.
안쪽으로 일단은 편의상 커튼은 일단은 네, 요 공간입니다.
일단은, 네. 뭐, 대표님 들어가시면? 대표님 키가
칠십팔입니다. 네.
칠십팔 성인 남성인데, 들어가서 커튼을 두르고 샤워는 충분히 하시는 공간이 나옵니다.
네네. 네, 공간 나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물은 여기를 통해서 밖에서 이제 아쿠아롤로 급수 받으면 되는 거고요.
네, 여기서. 네. 음, 네, 가능합니다.
이야, 이거 캠핑 가서 사실 씻는 거 중요하죠.
어, 화장실까지는 뭐 어쨌든 이동식 화장실을 놓으면 되는데, 어, 샤워까지는 제가 필요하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거든요.
노지 같은 경우는. 네. 여기다가 이동식평이 갖다 놓으면 되는 거니까요.
네, 그렇죠.
그죠? 네.
어차피 뭐 안에 사람 없을 때 여기서 이제 볼일 보고 해도.
이야, 요 사이즈에 요걸 다 구현을 했다.
네, 그리고 마찬가지 샤워할 때 열기 같은 거 빠져나갈 수 있게끔, 수증기라든지 그런 거 빠져나갈 수 있게끔 바로 어, 창이 여기 들어가 있죠.
어, 아, 음,
주방도 마찬가지. 주방도 어, 바로
어, 네,
어, 요리할 때 편하게 쓸 수 있게끔 열기가 바로바로 빠져나가게끔.
네. 아, 어, 이러면 여름에 사실 요 정도면 에어컨 없어도 선풍기만 있어도 좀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이 모델 특징이 저희가 에어카라반 때도 마찬가지고 어, 하부에 창을 열면 상부로 네.
네, 시원한데요, 벌써? 네.
이렇게 계속 자연순환이 돼요.
아, 여기서. 예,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굳이 뭐 맥스팬 없어도 충분히 환기가 가능하고, 여름에 저희가 에어컨도 습해서 굉장히 뭐 저기 할 때 있잖아요.
어, 네.
짜증나는 그런 날씨만 잠깐 잠깐 에어컨 틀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주방이 이렇게 있어서, 음,
네, 주방이 있고 여기는 이제 그 밖으로 뺄 수 있는, 예, 원버너, 예, 네, 이속가스 사용하면 되고, 간단한 수납은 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 여기 들어가고요.
원버너죠. 예, 분리형 원버너를 적용하셨고, 이석가스 쓰면 되고, 여기도, 네, 음, 네. 여기 수전도 물은 이제 그 펌프에서 아쿠아롤 하나로 다 되는 거죠.
네, 펌프에서 다, 네.
같이 연결돼 있고.
그리고 이, 이 모델이 에어컨 기본 장착, 예, 기본 장착이고요.
아, 에어컨 기본 장착이에요? 어, 네.
여기에 냉장고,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까지 저희가 기본으로 다, 다 있습니다.
다 있네요.
모델 자체에.
네.
그래서 어, 요걸 구현하기 위해서 좀 많이
야,
제일 어려운 게 이제 샤워 트레이 접이식으로 이제 제작을 했거든요.
야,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접어서, 어, 이거 근데 물 빠짐이 어떻게 되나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네, 접어서 아직 벽면에 고정하는 거는 고리를 달진 않았는데 어, 뒤쪽으로 배수로가 쭉 들어가요.
물 빠짐? 아, 어디로 고여요?
예, 저 홀이 하나 뚫려 있잖아요.
아, 여기 홀.
다, 예, 물을 다 모아서 저 바깥으로 빼는 거예요.
아, 그럼 밖에 뭐 물받이가 있어야겠네요?
예, 바깥에 이제 오수 탱크를 하나 구비하셔야 되죠.
아, 아, 그건 구비해야 되고, 어쨌든 그렇게만 하면.
예. 예.
자, 난방
무시동 히터가 기본으로 일단은 세팅은 들어가요.
기본. 네.
근데 이제 예를 들면 바닥까지 난방하고 싶다, 혹은 이제 위쪽에 어, 온수 매트를 사용하고 싶다 하면 사용할 수 있으면 그거는 이제 옵션 사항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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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은 기본 난방, 냉방은 다 기본으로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배터리는,
배터리는 포함은 아니에요.
아, 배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배터리는 보통 보면 요거 쓰시는 분들은 파워 뱅크 같은 거 백 암페어나 이백 암페어 휴대용 같은 거 많이 쓰시거든요.
아, 그 정도만 있으면, 음,
그거 탑재해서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거만 있으면 이 정도 전력이면 뭐 이틀 정도도 뭐 충분하겠죠.
네, 가능합니다.
예, 충전하면 쓰면 되니까.
에어컨만 굳이 튼다고 하지 않으면 백 암페어 뭐 백오십 암페어짜리도 이틀 정도까지는 충분히 다 쓸 수 있습니다.
예, 그쵸. 어, 아, 이거 가격이 얼마입니까?
어, 지금 현재 여기 보이는 기본 구성품이 인증까지 포함을 해서 천사백구십만 원.
네. 네. 천사백구십만 원.
네.
차량값은 제외죠.
예, 차량값은
차량값은 본인이 뭐 사오든지 아니면 있던 차 쓰든지 뭐 올리면 되는 거니까.
네, 뭐 있는 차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굳이 신차 아니시더라도 어쨌든 뭐 차가 많으니까 우리나라에 제일 많은 차가 포터 봉고니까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아. 어, 의외로 컨트롤 패널이 좀 많이 큰데요.
네, 여기도 뭐 더 제어할 거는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어, 네, 이렇게 해서.
패널은 어, 요 제품 말고 이제 조금 더 이쁜 걸로 저희가 하나 봐둔 게 있거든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걸로 이제 변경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출입문이 뒤쪽에 꽁무니로 돼서.
예, 출입문은 뒤쪽에.
자, 요거를 대표님 한번 그 지붕 닫는 걸 한번 보여주시죠.
어, 아, 네네네.
그래서 사이즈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문을 닫고 이동한다. 그러면
네. 뭐 완전히 안 닫아도 상관은 없는데
네,
닫아진 모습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앞쪽은 이렇게 내려가고요.
네.
뒤쪽은
이렇게 하면 바로 지하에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바뀝니다.
네.
아, 이렇게 보면은 주행할 때 <laughs> 사람들이 궁금해할 것 같긴 해요.
네.
저거 무슨 박스지? <laughs> 네? 여기에 뭐 데칼 같은 거 안 넣으면, 예, 그냥 뭐, 그냥 뭐지, 뭐 배달, 저 냉동 배달인가?
데칼을 붙여야 되겠죠. <laughs>
뭐 그런 느낌?
네.
그죠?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창하고 이런 구조가 들어가 있어서 일반 좀 눈치 있으신 분들은 아, 어떤 용도인지 대부분 다 알 수 있는 그런 모델.
예. 음, 음. 요 제품명이 홈런입니다. 홈런.
네.
홈런.
네.
집이 달린다.
네, 조그만 집이 열심히 달린다.
예. 달린다.
<laughs> 예, 예.
홈런. 네. 다음기술 경기 남양주에 있습니다.
네.
자, 요거 잘 봤고요.
네.
자, 요거.
에어카라반 히트 플러스.
네.
히트까지 나왔는데 이제 플러스가 나왔네요.
네. 뭐 히트 모델 워낙 네. 지금 뭐 많이 나가 있어서 저 열심히 고객분들이 잘 사용해 주시고, 어, 이 모델은 한 뼘 정도 차이가 납니다.
네. 네.
히트 모델보다 한 뼘 정도가 얘가 더 커졌는데, 어, 쉽게 말해서 히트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삼, 사, 오인까지 쓰는데, 어, 어른들까지 혹은 애기들이 좀 크면 오인까지 사용하기가 조금 버거운 면이 있죠.
아. 네. 음.
음. 히트 모델은. 그래서 이 모델은 이제 오인까지 편하게 쓸 수 있게끔 구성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음. 외형은 많이 찍었기 때문에 저희가 실내 위주로 한번 볼게요.
네. 네.
여기 기존 제품이었죠.
요거는 이제 사팔공 모델이라고, 예, 최초 모델.
에어카라반 첫 최초 모델이죠. 최초 모델인데 많이 진화를 했습니다.
네.
보시면 이 사이드 부분도 다 이렇게 라운딩으로 다 해서 되어 있고, 네.
네. 둥근 모양으로 전체적인 컨셉이 좀 많이 바뀌었죠.
그러니까 다음 기술은 사실 국산 카라반의 좀 자존심 같은 거예요, 사실. 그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뭐 유럽 카라반, 미국 카라반들이 많은데 거기서 꿋꿋하게 국산 카라반들을 생산을 하고 네.
네.
심지어 이런 홈런까지 <laughs> 네, 생산을 했기 때문에 저도 되게 높이 평가해드리고 싶고요.
네.
외형적으로 이렇게 선반, 요건 마치 이제 카페나 무슨 푸드트럭 같은 느낌으로 또 이렇게 네, 선반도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 실내를 좀 보겠습니다.
음, 네. 네, 외부 선반. 네. 네. 네.
네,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자, 요건 굳이 표현하자면 사백급 카라반 정도 되겠죠?
네, 사백급 초반 정도 나오는.
야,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 층 침대.
네.
요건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죠.
어, 여기 애들이 꽂히면 헤어나질 못합니다.
예, 예, 헤어나지 못해. <laughs> 꽂히면 헤어나지 못해.
<laughs> 네. 서로 막, 서로 이 층에 간다, 싸우고.
어, 야, 계단이 너무 예쁜데요?
예.
이거 디자인을 어떻게 이렇게 다 하셨어요?
네, 이거, 아, 저도 개인적으로 만족하는, 네.
어, 진짜, 예.
애기들이 올라가는 걸 이렇게 나중, 저희도 이제 사팔공 모델 때부터 네.
예.
제품을 만들었는데, 애기들이 올라가면 키가 크고 작고 이러거든요.
어, 아.
그래서 어디든지 간에 여기 올라갈 수 있는 정도의 저기를 만들어 놨어요.
음. 아.
그래서 애기들도 올라가고 내려가기 좀 편한 그런 스타일로 만들었습니다.
음. 이건 들어오자마자 침대가 있어서 아이들이 확 눈을 사로잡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올라락 내려갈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보시면, 자, 이런 모습입니다. 상당히 예쁘죠? 네, 상당히 칼라를 잘 쓰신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래서 마찬가지로 저희 홈런보다는 좀 낮네요, 이게 높이가.
네, 지붕은 좀 낮고.
네, 홈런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건 삼십 센티미터 정도.
얘는 기본 바디가 천육백이 넘고, 어, 저 홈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 바디가 한 천사백 정도.
네. 음. 그래도 이 카라반도 지하 들어가잖아요.
이거는 제, 쟤보다 더 낮아요.
그쵸?
이천백육십이, 어, 닫았을 때, 뚜껑을, 어, 팝업을 닫았을 때 이천백육십이니까 일반 뭐 이천백, 이천이백, 이천삼백 지하주차장 어디든지 얘는 거의 다 들어갈 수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음. 그리고 저 끝에 가보시면 이렇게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거 다 나오고, 그 무드등 같은 것도 다 이렇게 되어 있고,
네. 네. 요거는 신형 모델 나오면서, 예, 예, 요게 저, 전체적으로 다 하나로 다 끝납니다.
요거 되게 특이하게 있네요. 요런.
터치를 하면, 어, 전체적으로, 어, 배터리 용량, 그 다음에 청수 탱크, 예, 뭐 청수 얼마, 그 다음 오수 얼마.
아, 오, 네, 어, 어, 네, 네네,
저희는 뭐 오수를 따로 쓰지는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 물펌프, 예, 지금 물이 안 들어있기 때문에 계속 돌죠.
네, 네, 냉장고, 인버터, 아,
여기에 이제 뭐 냉장고, 그 다음 인버터, 히터, 무진동 히터까지도 여기서 제어가 되고, 예.
다 터치로, 터치 스크린입니다.
그 다음에 요런 이제 조명 같은 것도 여기서 다 되고,
아, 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무드등 같은 경우에는 디밍도 같이 들어가요.
어, 어, 야, 뒷먹이니까 있어요?
네, 여기서 dimming, dimming 기능이 다, 외부의 어닝등도 어, 좀 불밝기를 조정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아,
그래서 이제 디밍 스위치를 따로 달라, 달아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외부도 지금 안 보이지만 외부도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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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많이 진화했네요.
얘처럼. 네.
어, 자, 그리고 요거 당연히 이제 테이블 전환해서, 예, 침대로 바뀌어서 요거는 몇 인 가족 쓸 수 있는 거죠?
네, 변환 테이블, 네, 다 들어가요. 네. 여기에 이, 삼 인, 예, 세 명까지 충분히 쓸 수 있죠.
네. 네.
그 다음에 여기에 두 명.
이 층 침대, 아이들 둘.
네. 네.
어른도 잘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른도 잘 수 있습니다.
네, 충분히 잘 수 있죠.
어, 가능이 뭐, 이게 천팔백삼십 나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
어, 그럼 한 다섯 명은 충분히 일단 잘 수 있는 공간에.
네, 다섯 명 자고, 뭐, 바닥에서도 또 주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많이 저기 하시면.
그리고 마찬가지로 원버너를 다 적용했습니다.
네.
이소가스 쓸 수 있는 거.
이거는 사실은, 예, 이소가스인데 얘는 안에 열어보면 여기, 여기서, 예, 교체를 할 수 있게끔 돼 있고, 어, 요거는 다 선택사항이에요.
아, 네, 아주 실용적이네.
선택사항이라는 게, 자, 그 가스 플레이트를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인덕션, 하이라이트, 어, 소비자분들이 원하면 원하는 대로 뭐 비용 추가 없이 그냥 그걸로 다 장착을 저희가 해드립니다.
네. 음, 아, 어, 네. 그리고 보시면 마감이나 이런 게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너무 잘 만드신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이런 것들도 그렇고.
네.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남성들보다 여성분들이 더 선호하시죠.
수납은 기본적으로
사실 솔직히 히트는 어떠세요?
어, 결국은 여자분들이 선택하지 않으면 세상에서 살아남기 힘들더라고요.
그렇죠. 아주 아, 핵심, 핵심적인 말씀을, 예, 하셨습니다.
<laughs> 아, 예.
아, 이거 결국 그렇죠. 결정은 최종 결정이 또.
네, 제품은 여자분들이 선택하지 않으면 어, 결국은 진짜 살아남기 힘듭니다.
예. 근데 사실 요런 거, 요런 거 하나하나가 사실은 굉장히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딱 들어오자마자 어, 여기 눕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 이미 절반 넘어간 거 아닌가요?
음, 음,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생각보다 여자분들이 이 모델 보고 굉장히 이쁘다고 많이 말씀해 주시고, 어, 네.
아, 어, 정말 예뻐요. 제가 봐도. 밖에 외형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 이제 냉장고, 예, 딱 가리고 계신데 딱 보시면 냉동 냉장이 딱 돼서, 네, 이렇게, 네.
네. 네. 냉장고가 이쪽에 들어가 있죠. 네. 이 모델도 뭐 마찬가지로 난방하고 뭐 냉방, 여기는 이제 그 에어컨이 이쪽에 나오거든요.
음, 음, 네.
에어컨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전기는 기본 얼마 들어갑니까? 배터리?
어, 배터리는 저희는 기본 사양으로는 아니에요. 항상.
아, 추가 사항으로? 네, 그렇죠.
네, 다 추가 사항으로 들어가는데.
아마도 노지보단 캠핑장 위주가 좋을 것 같으니까요.
네.
네.
근데 이제 또 노지로 많이 가시는 분들도 있어서 그럴 때는 뭐 저희가 뭐 배터리 용량은 선정해 가지고 하-, 사용하시면 되고, 여기가 이제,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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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화장실이죠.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게, 야, 들어가 보세요. 이게 저는 상당히, 예, 마음에 드는 부분이긴 해요, 이게.
이 모델, 예, 굉장히, 예, 예, 사백급 초반인데도 공간은 아마 굉장히 넓고, 샤워할 때는 실제로 문을 닫고 얘를 커튼을 치고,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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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누가 샤워할 때 탁 볼 수는 있겠네요.
어, 볼 수는 있어요. 근데 <laughs> 네, 이 모델이 뭐 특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네, 여기를 통해서 네. 친한 사이에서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서 샤워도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무엇보다 이 제품은 지하에 들어간다는 게, 예, 예, 예,
네. 그렇죠. 그게 아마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고, 저희 구매하시는 유저분들도 대부분 지하주차장 때문에 이 모델을 선택을 하시고, 근데 또 가끔 가다가 지하에 안 넣는데 이 팝업되는 모습이 너무 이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일반 다 박스형이잖아요.
네,
근데, 근데, 음, 팝업, 아, 참. 원래 팝업이 그 수입 카라반에도 팝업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일반 박스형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한 칠백에서 천만 원 정도가 가격이 더 비쌉니다. 같은 급에서 실제로는.
아,
어, 그리고 이 팝업이 되면서, 어, 겨울에 어쨌든 얘를 열고 사용할 때는 이렇게 사용을 하잖아요.
예, 예, 예,
어, 그 건조한 부분이 굉장히 많이 없어지고, 쉽게 말해서 맥스팬이나 이런 팬이 따로 없어도 창문만 열어놔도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예, 예. 맞아요.
그런 부분이 있고, 또, 예, 예, 면온방이기 때문에 또 미세하게 공기를 이렇게 통하고 안쪽 바깥쪽하고 통하게 해주기 때문에 음.
그건 지난번에 한번 저희가 느꼈었죠. 촬영하면서. 음. 음.
굉장히 사용을 하시면서는 장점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근데 원래는 가격이 비싸다는 거.
아, 근데,
저희가 국산화하면서 굉장히 좀 많이 낮춰놓은 거죠.
음, 알겠습니다.
네.
다음 기술. 네, 대표님.
네.
자, 에어카라반 히트 플러스와 홈런.
네.
<laughs> 네, 홈런. 아, 홈런 마음에 들어요. 이거, 이거는, 어, 정말 예상치도 못한.
아, 그래요.
야, 어떻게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을까? 야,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홈런까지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가격도 다 말씀해 주셨고, 저 에어카라반 히트 가격 얘기 안 하셨어요.
네.
저 얼마입니까, 이건?
아, 그래요? 저게 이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천육백구십만 원.
네.
네, 이거 다 부가세, 개소세 포함된 거죠.
다 계속 개별 소비세는 아니에요.
아, 부가세까지만?
부가세까지만 저희가 기본으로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 개별 소비세는 금액에 따라서 조금씩 상이해지니까 구십만 원.
아, 네. 이천육백구십만 원.
네.
네, 그래서 경기 남양주에 있습니다. 다음 기술에서 생산하니까 관심 있으시면 연락하시면 될 것 같은데, 홈런은 저거 주문하면 얼마나 걸리나요, 제작 기간이?
네. 똑같습니다. 저희가 카라반 생산하는 라인에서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삼, 사 개월 정도 소요된다고 어.
네.
보시면 됩니다.
히트도 마찬가지, 삼, 사 개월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다리더라도 어, 홈런 같은 경우는 정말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 기존에 포터 갖고 계신 분들은 어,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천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다음 기술 설명 잘 들었습니다, 대표님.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